이 환자분의 상태는 보니까 크게 문제가 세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연골이 손상이 있는데 이게 앞쪽도 손상이 있고 내측도 손상이 있고, 두 번째는 연골판이 안쪽이 좀 좋지 않아요. 세 번째는 다리가 심하진 않지만 좀 O자형 다리예요. 일단은 다리 휜 것만 좀 교정을 해줘도 연골판 어느 정도 기능을 상쇄를 할 수가 있어요. 일단 연골이 손상이 된 데는 연골 재생을 해야 되겠고, 연골판은 뭐 다듬을 수도 있고 심하지 않으면 그냥 놔둘 수도 있고, 꼭 해야 되는 거는 O자형 다리를 교정을 해서 체중이 안쪽으로 쏠리는 거를 막아줘야 된다. 그래야지 연골이 생길 수도 있고 생긴 연골을 오래 쓸 수가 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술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뭐 이렇게 제가 종종 하는 얘기이긴 한데 카티스템과 근위경골 절골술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케이스는 결과까지 있어요. 그냥 수술하는 것만이 아니고 어, 수술하고 이제 나중에 연골이 어떻게 좀 잘 차는지 그 결과까지도 좀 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오십칠 세 여자 환자분이세요. 한 사, 오 개월 전부터 무릎이 자꾸 붓고 아프고 물차고 물도 한 몇 번 빼고 했는데 약도 쓰고 주사도 쓰고 했는데 계속 좀 아프다는 거예요. 엑스레이는 뭐 찍어봤는데 다른 병원들에서 뭐 그다지 나이비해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이제 엠알아이 좀 찍어보고 그걸 들고 이제 저한테 치료를 어떻게 좀 하면 좋을지 상담을 좀 오셨던 분이세요. 엑스레이 먼저 좀 찍어봐야죠. 엑스레이에서는 뭐 크게 뭐 정면 사진 이상이 없어요. 바깥쪽도 뼈하고 뼈 사이 거리 적당하고 내측도 뭐 크게 뭐 이상은 없고, 글쎄 뭐 오십칠 세 이 정도면 뭐 이렇게 이상이 없는데요. 옆 사진도 이렇게 관절 쪽 좀 괜찮은데요. 물론 자세히 보면은 뚜껑뼈 쪽이 약간 좀 지저분하게 좀 보여서 뚜껑뼈 쪽이 조금 연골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긴 하겠는데, 다리 모양 보는 사진 보면은 다리가 살짝 좀 내반이 있어요. 심하진 않는데 뭐 대략 한 오 도 정도의 내반이 있어요. 이 정도면 뭐 한국 사람들 원래 오다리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다 이상하다 볼 수는 없는 정도죠. 정확하게 왜 자꾸 물차고 아픈지 한번 엠알아이를 한번 좀 보죠. 성인에서 일단 물이 찬다 그러면 일단은 연골이 뭔가 좀 이상이 없는지 이제 의심을 좀 해봐야 돼요. 아까 제가 엑스레이에서도 뚜껑뼈 쪽에 조금 연골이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엠알아이 보니까 역시나 이 뚜껑뼈 쪽 연골이 좀 일부 좀 안 좋고, 연골이 안 좋으면 이제 뼈의 색깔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뚜껑뼈 이제 하얗게 색깔 변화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대개는 뚜껑뼈 안 좋다고 이렇게 물이 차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과연 이것 때문에 물이 좀 차는가. 아래쪽 사진 보니까 이게 내측의 연골이 좀 많이 좀 떨어졌구나. 연골이 떨어지면서 경골 쪽에도 이렇게 하얗게 좀 색깔 변화가 생겨요. 저게 뼈 색깔이 하얗게 변색이 되면 되게 아프거든요. 뼈가 자극을 상당히 좀 많이 받는다는 소리예요. 안쪽이 좀 많이 좀 아프실 수도 있겠어요. 실제로 좀 아프시겠는데요. 연골이 떨어진 게 위쪽에도 떨어졌지만 제 아래쪽에도 떨어졌고, 물렁뼈도 내측이 좀 그다지 좋은 모양이 아니에요. 원래 이렇게 바깥쪽 연골판처럼 이렇게 까맣게 아, 삼각형으로 잘 보여야 되는데 안쪽에는 뭐 그렇게 보이는 연골판도 없어요. 이게 연골판이 먼저 찢어지면서 연골이 손상이 된 건지 뭐 동시에 진행이 된 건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어쨌든 간에 둘 다 좋지 않단 말이죠. 아래쪽도 지금 뼈 색깔 변화 이렇게 있고요. 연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, 연골이 좀 다 떨어져 나갔다. 그 다음에 십자인대는 뭐 그냥 괜찮네요. 전방 십자인대 괜찮고. 근데 여기 보면 앞쪽도 연골 손상이 이만큼이 좀 있어요. 예, 뚜껑 뼈 있는데 연골 손상 말고도 대퇴뼈의 앞쪽도 연골이 조금 손상이 있어요. 바깥쪽은 뭐 전혀 이상이 없네요. 연골도 괜찮고 물렁뼈도 괜찮고. 이 환자분의 상태는 보니까 예, 크게 문제가 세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연골이 손상이 있는데 이게 앞쪽도 손상이 있고 내측도 손상이 있고, 두 번째는 연골판이 안쪽이 좀 좋지 않아요. 세 번째는 다리가 심하진 않지만 좀 O자형 다리예요. 그 다음에 나이가 아직 오십 대 중반밖에 안 됐어. 자, 이 상태에서 좀 어떻게 하냐. 다리가 일단 O자형으로 휘어 있으면 사실 체중이 계속 내측으로 가는데, 내측에 있는 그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되는 연골하고 물렁뼈가 지금 다 망가졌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사실은 <laughs> 더욱더 더욱더 나빠지죠. 계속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. 아직은 연골 두께가 남아있는 게 좀 유지를 하고 있어서 그렇지만 조만간 저것까지 다 날아가 버리면 다리가 점점점 O자형으로 더 변형이 될 거예요. 내측 관절 간격이 줄어들면서 뼈가 안쪽으로 휠 거기 때문에 점점 더 나빠질 것은 명약관화하죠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앞쪽 연골도 좀 안 좋거든요. 예, 그것도 같이 해결을 해야죠. 연골판은 상태가 많이 좋진 않지만 이제 지금 나이에서 오십 대 중후반에서 연골판 이식이나 뭐 그런 것들을 과연 해야 되냐? 글쎄 뭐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다리 휜 것만 좀 교정을 해줘도 연골판 어느 정도 기능을 상쇄를 할 수가 있어요. 일단 연골이 손상이 된 데는 연골 재생을 해야 되겠고, 연골판은 뭐 다듬을 수도 있고 심하지 않으면 그냥 놔둘 수도 있고, 꼭 해야 되는 거는 O자형 다리를 교정을 해서 체중이 안쪽으로 쏠리는 거를 막아줘야 된다. 그래야지 연골이 생길 수도 있고 생긴 연골을 오래 쓸 수가 있다. 자, 그러면은 연골 재생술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단순 미세천공, 또 하나는 미세천공 플러스 콜라겐, 또 하나는 미세천공 플러스 카티스템 같은 연골 그 줄기세포, 세 가지가 있는데, 연골 재생술이라는 거는 다 기본은 똑같아요. 다 뼈에다 구멍을 뚫어야 돼요. 그냥 그걸 놔두면서 뼈에서 나오는 피와 어, 자기 골수세포가 연골을 만들게 할 것이냐, 이게 이제 정말 오리지널 미세천공이죠. 두 번째는 나온 피하고 세포들이 그냥 선지 정도의 강도일 거니까 그게 이제 중간에 연골로 분화가 되기 전에 이른 시기에 떨어져 나가거나 으깨지면 잘 안 생길 거잖아요. 그거를 좀 막아보려고 하는 게 거기다 콜라겐을 도포하기도 하고, 아니면 막 같은 걸 덮어서 이제 좀 씌워 놓기도 하고, 그게 이제 이 세대 연골 재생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콜라겐 좀 끈적하기도 하고, 또 세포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잡을 수 있는 매트릭스, 집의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. 단순하게 그냥 그냥 구멍만 뚫고 놔두는 것보다는 콜라겐이라도 뿌려주면 좀 더 잘 생길 거다. 그게 이제 이 세대고, 그거 말고 그냥 정말 적극적으로 줄기세포를 넣어서 얘가 정말 내 연골 비슷하게 좀 분화를 할 수 있도록 하겠다.
흙에 이제 구멍 뚫고 거기다가 카티스템 같은 줄기세포를 이제 주사기로 좀 넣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훨씬 더 자기 연골에 가깝게 좀 재생이 되고 좀 더 오래 쓸 수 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삼 세대의 그런 연골 재생 방법이라 할 수 있죠. 이제 그 선택은 이제 환자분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일단 이 어머님은 이제 연골 손상 부위가 적어도 두 군데고 작지는 않아서 연골 재생술을 하는 게 좋겠는데 카티스템을 좀 써보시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권유를 드렸고, 다리는 반드시 또 교정을 좀 하셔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수술에 들어갔죠. 수술에 들어가면 연골 손상 부위가 이렇게 넓게 좀 보여요. 덜렁덜렁 떨어져 나가는 연골들도 있고요. 이미 연골이 떨어져서 이렇게 아, 살색으로 뼈가 이제 이미 나온, 드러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. 연골이 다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좀 떨어져서 그냥 정말 꺼풀만 좀 붙어 있는 상태예요. 엠알아이에서처럼 십자인대들은 다 깨끗하고 전방 십자인대도 괜찮고요. 후방 십자인대도 어, 이상은 없어요. 그 다음에 앞쪽에도 이렇게, 이렇게 폭 계곡처럼 파인 데가 이제 엠알아이에서 봤던 뚜껑뼈의 그 맞닿는 부분, 대퇴뼈의 그 가운데가 계곡처럼 푹 파여 있는 데를 볼 수가 있어요. 저기도 연골이 좀 떨어져 나왔고, 외측은 전혀 엠알아이에서 이상이 없듯이 연골판도 이렇게 좀 깨끗하고요. 연골도 괜찮아요. 이 대퇴뼈 연골도 외측은 전혀 이상이 없어요. 딱 보면 얼마나 이게 깨끗해요. 하얗고 깨끗한 그런 정상적인 연골을 외측에서는 볼 수가 있어요. 가운데 이제 아까 계곡처럼 푹 파였던 그 앞쪽 뚜껑뼈 있는데 연골을 다 남아있는 껍질을 다 정리를 하고, 예, 재죠. 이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너비는 대략 한 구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, 길이는 한 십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되겠다. 아, 그렇게 좀 측정할 수가 있고, 내측에 보면 이렇게 광범위하게 이렇게 연골이 좀 파여 있는 데가 있어서 거기를 다 깨끗하게 좀 정리를 하고, 요것도 한 오 밀리미터니까 뭐 대략 크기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, 상당히 좀 넓은 범위의 연골 손상이 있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대퇴뼈하고 여기가 맞닿는 요 경골면에도 보면 어, 연골이 이렇게 좀 파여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경골 쪽 연골 손상이 있을 때 저기 재생술 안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던데 저는 뭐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저기 잘 안 생긴다고는 하거든요. 하지만 꼭 백 퍼센트 안 생기는 거 아니에요. 생기는 사람들도 <laughs> 분명히 있어요. 양쪽에 생기는 게 훨씬 더 나을 거 아니에요? 이게 한쪽은 연골 있고 한쪽은 뼈만 있다 그러면 또 꺼끌꺼끌 하니까 아무래도 양쪽에다 좀 있으면 훨씬 더 매끈매끈하잖아요. 더 오래 쓰겠죠. 저는 무조건 경골 쪽도 일단은 미세천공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뚜껑뼈 쪽에 엠알아이에서 안 보였던데 엠알아이에서 이제 좀 안 좋았던 데가 이렇게 좀 연골이 좀 안 좋은 걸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덮여 있기 때문에 뚜껑뼈 쪽은 뭐 아직은 뭐 연골 재생까지는 미세천공은 안 해도 되겠다. 대신에 이제 좀 저렇게 안 좋으면 외측지대 유리는 좀 해줘야 돼요. 뚜껑뼈를 양쪽으로 잡고 있는 인대 중에 바깥쪽 인대를 좀 끊어주면 뚜껑뼈가 조금 압력이 좀 줄어들어 이렇게 약간 뜨는 효과가 있어서. 근데 이제 외측지대 유리를 했을 때 부작용이 있냐? 거의 없어요. 약간 그쪽에 이제 외측지대 유리한 부위에 볼록하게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한 몇 달 갈 수는 있지만 나중에 지나가면 다 가라앉아요. 외측지대 유리를 했다고 해서 그쪽이 끊어진 채로 영구히 가는 건 아니에요. 그쪽이 또 생겨요. 생기는데 좀 늘어나서 생기는 걸 바라는 거죠. 외측지대 유리를 해서 이 뚜껑뼈 쪽에 가는 압력을 조금 예, 줄여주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깨끗하게 뼈 정리했던 부위에 이제 구멍을 뚫어야죠. 예, 카티스템을 넣기 위해서. 아까 제가 경골 쪽에도 뭐 반드시 경골 상단도 연골 재생한다고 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미세천공을 좀 해놔요. 아까 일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 정도의 그 내측의 넓은 연골 손상 부위도 다 이런 식으로 예, 구멍을 좀 뚫어놨어요. 카티스템을 좀 넣어주려고. 카티스템이 이제 물이 있는 상태에서 넣으면 이제 물에 이렇게 다 섞여서 흐트러지니까 예, 물을 다 빼고 나서 주사기를 통해서 예, 카티스템 어, 그 구멍 안에 이제 넣는 거죠. 구멍마다 다 찾아서 넣고 앞쪽에도 이제 카티스템을 좀 이렇게 좀 넣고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다 이렇게 좀 채워놨어요. 그리고 나서 다리를 이제 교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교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벌리죠. 그러면 이제 이쪽을 꼭지점 따라서 뼈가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런 식으로 좀 돌아올 거거든요. 충분히 목표한 만큼 돌린 다음에 이제 고정을 하죠. 수술하고 나서 이제 찍은 사진이고 요만큼이 지금 교정이 좀 돼 있을 거고요. 여기에 카티스템 구멍이 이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있을 거고 요 가운데쯤에 한 일 점 오 곱하기 일 센티미터짜리 좀 있을 거예요. 옆 사진도 괜찮고요. 수술하고 나서 찍은 사진 보면은 이제 교정이 요만큼 뼈가 벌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교정되어 있는 거고, 여기가 이제 카티스템이 좀 돼 있는 자리들이죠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카티스템이 요 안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그 안에 카티스템이 잘 차 있는 거 좀 볼 수가 있고요. 옆 사진에서도 보면 이제 이만큼이 카티스템 구멍 뚫려 있는 것들이 좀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대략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지나가요. 물론 이제 많이 교정하신 분은 조금 더 오래 놔둘 수가 있고 뼈가 차야 저 쇠를 뽑으니까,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조금 교정하신 분은 한 일 년 정도 놔둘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한 일 년 반 정도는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뭐 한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일 년 만에 좀 많이 뺐는데 일 년 만에 빼니까 이제 그때까지 좀 어느 정도 일 년 만에 빼도 괜찮은 사람들은 괜찮으세요. 근데 조금 교정이 좀 많았던 분이라든지 내지는 남자분들처럼 약간 무게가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교정각이 나중에 살짝 줄어드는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. 유지가 안 되고 약간 더 뼈가 붙으면서 이게 좀 줄어들어요. 그래서 한 일 년 반 정도 있다가 뽑으시는 게 좀 좋은 것 같긴 하고요. 저는 항상 쇠를 뽑을 때 항상 세컨 룩이라고 해서 이제 들어가서 봅니다. 얼마나 연골이 좀 잘 생겨 있는지. 자, 보실까요? 이제 들어가서 좀 뽑으려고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요 하얗게 연골 다 잘 차 있는 거 보이세요? 저는 맨 처음에 딱 들어가서 어? 잠깐만, 이분이 카티스템 해, 하셨던 분이 아닌가? 그냥 연골이 조금 안 좋았다 그냥 교정만 했던 분인가 하고 <laughs> 처음에는 이제 착각을 했어요. 너무 잘 덮여 있어서 자기 연골하고 거의 높이를 구분할 수 없을 만큼 잘 차 있어가지고 처음에 아마 내가 카티스템을 안, 안 했던가? 막 <laughs> 그랬는데 하신 분이에요. 보면은 이제 이렇게 허옇게 요 경계로 허옇게 돼 있는 게 카티스템 연골로 된 거고요. 그 주변에 이제 약간 살짝 노란빛 도는 게 이제 원래 자가 연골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경계가 이렇게 좀 지어지는 걸 좀 볼 수가 있죠. 요 아래가 카티스템을 이용한 연골, 여기가 원래 자기 연골. 그래서 자세하게 안 보면 좀 거의 좀 잘 모를 정도로 잘 찼어요. 가운데 연골 재생한데도 꽉 좀 잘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그 뽑은 사진이고요. 여기 보면 이제 나사 자국들이 이렇게 좀 보이는데, 요거는 뭐 한 서너 달 정도 지나면 좀 막힙니다. 이 상태에서 그러면 뭐 바로 못 뛰냐? 아니에요. 그냥 요거 빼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좀 디뎌도 되고, 뭐 다음 날부터 구부리고 뭐 하는 건 전혀 상관없고, 한 이박 삼 일 정도 되면 그냥 뭐 걸어서 퇴원할 수 있으니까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대 후반이 되셨는데 아마 저 정도 상태면은 뭐 관리만 잘 하시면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어, 쓰실 수도 있겠죠. 어, 오늘은 이제 되게 좀 심한 케이스긴 했는데, 아, 연골이 좀 잘 차신, 어, 그 카티스템의 그런 좋은 케이스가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좀 가져왔어요. 물론 이제 요 분 같은 경우에 카티스템만 그냥 쓰고 저 내반 다리가 O자형인 걸 교정을 안 했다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렇게까지는 아마 안 찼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. 그 다음에 십 년 정도 뭐 이상은 좀 쓸 수는 있겠지만 뭐 이십 년, 삼십 년은 못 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연골 재생이 되면 아까 좀 카티스템 연골 재생 좀 잘 찼지만 그게 백 퍼센트 자기 연골은 아니에요. 자기 연골에 가장 가깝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자기 연골은 아니에요. 체중이 그쪽으로 또 집중이 되면 뭐 사실 지금은 좋지만 예, 얼마 있어서 저게 또 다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가급적이면 다리가 똑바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절골술, 교정술 필요 없지만 다리가 X자형이든 O자형이든 일정 기준 이상의 그런 변형이 있으면 가급적이면 연골 재생할 때 교정을 같이 하시는 게 상당히 좀 좋은 결과를 좀 얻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아까 연골판도 좀 좋지는 않았지만 저렇게 교정을 해서 내측으로 이제 체중이 가는 것만 좀 줄여줘도 어느 정도 그 연골판이 안 좋은 것도 좀 보상이 가능해요. 체중이 내측으로 좀 덜 쏠리게만 해줘도. 그래서 연골과 연골판이 같이 안 좋았을 때도 이제 근위경골 절골술은 상당히 좀 좋은 해결 방법이다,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, 어머님은 이제 뽑고 나서 아유 뽑고 나니까 훨씬 좀 편하네요. 글쎄요, 이게 <laughs> 저 쇠판하고 나사 무게가 좀 있으니까 이게 한 오백 그램 정도 되려나요? 아, 오백 그램까지는 안 되겠다. 하여튼 어쨌든 간 이제 그거 좀 빼니까 조금 더 가벼워지셨는지 모르겠어요. 몸무게가 그만큼 쏙 좀 줄어든 효과도 좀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하여튼 카티스템으로 상당히 넓은 연골 손상 범위가 거의 완벽하게 차신 결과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한번 이 케이스를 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어떻게 좀 재미있는 그런 정보가 되셨다 그러면 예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더 흥미롭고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